작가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소설가 김규나입니다. 다들 뜨거운 얘기하셨는데 저는 좀 식히느라고 문학 이야기하겠습니다. 공산주의 밑에서 살지 않으면서 공산주의자가 되기는 얼마나 쉬운가. 이 이야기는 영국 소설가 줄리언 반스가 시대의 소음이라는 소설에서 한 이야기입니다. 어, 그는 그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당시 서구 예술인들을 아주 신랄하게 비판을 했습니다. 피카소는 아주 거지 같은 그림을 그리면서 평생 그 소비에트를 찬양하면서 보냈다라고 했고요. 장폴 사르트르는 어, 그토록 돈을 혐오하면서도 돈을 세니라고 그 루블화 뭉치를 세니라고 아주 전 평생을 다 바쳤다라고 또 썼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는 버나드 쇼 아마 친숙하실 텐데요. 그 사람은 그 스탈린한테 초대받아가지고 소련에 갔다가 와서는 뭐라고 했냐면요. 소련 사람들이 굶주린다는 건 말도 안 된다. 나는 세계 어디에서 먹어본 것보다 더 잘 먹고 다녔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 그때 이 줄리안 반스는요, 여기에 더해서 뭐라고 했냐면, 그, 이 사람들은, 이 서구 예술인들, 공산주의를 찬양하는 예술인들은 단 한 가지 아주 굉장히 단순한 사실을 모르고 있다. 그 사람들은 거짓말을 해서는, 그러니까 진실을 말해서는 목숨을 보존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그들은 모르고 있다. 즉 다시 말해서 진실을 말하면 죽기 싫으니까 거짓말만 하는 그런 사람들이 보여주고 들려주고 먹여주는 것만 보고서 그걸 경험하고 와서 공산주의, 소비에트, 스탈린을 찬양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한심하고 답답한 노릇입니까? 공산주의 밑에서 살아본 적도 없고 거리에서 데모만 한 사람들, 그리고 자유의 단물은 전부 다 맛본 사람들이 지금 우리나라를 거짓과 위선의 세계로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로 몰아가고 있습니다. 힘을 가진 사람들일수록 잘못과 거짓을 파묻고 가야 한다고 말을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자유와 사유재산이 빼앗기는 줄도 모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알더라도 침묵하고 외면하는 사람들이 대부분입니다.
이러한 때 세상을 바로 보고 바로 잡겠다고 이 자리에 모인 여러분들을 만나니까 그래도 제 마음이 아주 너무 감사하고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제는 정말 우리가 깨어나서 외쳐야 합니다. 침묵은 비, 비열한 겁니다. 비겁한 거고 방관하는 거고 그건 동조자입니다. 이제는 말해야 합니다. 저는 글 쓸 때마다 제가 잘 붙이는 말이 있었습니다. 그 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어, 새겨보겠습니다. 깨어나라 개인이여, 일어나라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이여. 감사합니다.